자, 뭘 먹을까? 촬영하면서 안 먹어봤던 메뉴. 밥맛나는세상. 돈까스 냉쫄면? 돈까스 냉쫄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처음 봐. 쫄면이라서 많이 매울까? 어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, 일단 비벼야지. 음. 음, 이거 여름철 별미긴 하겠네. 음. 이게 그 팔도 비빔면 느낌의 쫄면이 나온다면은 맛은 대성공일 듯. 음.
존나 비벼!
다 비비고 나서의 모습입니다. 일단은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요거. 음, 튀긴 오뎅. 맛있어요. 음. 그 다음에 돈가스에 쫄면 소스가 버무려져 있는데 요것도 먹어볼게요. 음, 어, 아무튼 맛있어요. 이게 고소한 돈가스 맛은 있고 쫄면 소스 덕분에 느끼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음. 어, 맛있다. 이제 한번 면을 먹어봅시다. 생각보다 안 매워 보여요, 면이. 아, 아, 좀 맵다. 음, 맵긴 매운데 그렇게 강도는 안 세요. 음. 음. 이게 약간 떡볶이 소스에 튀김 비벼 버무려 먹는 맛? 면이랑 같이. 음. 나한테는 이거 맛있어요. 음. 이번엔 튀긴 오뎅이랑 면이랑 같이. 맛있어요. 네. 음.
개인적으로 면 따로, 튀긴 어묵 조각 따로, 돈까스 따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면이랑 돈까스랑 같이 먹으면 돈까스는 물론 맛있는데 면의 시원함 자체는 좀 덜해져요. 아, 맛있다. 음, 요거 우리 잘했네. 요거 먹방 잘 나올 것 같다, 요거. 음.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돈까스 하나만 더 있었으면. 음, 한 조각만 더 있었으면. 음. 잘 먹었습니다. 새로운 걸 찾았네. 음, 다음에 또 와서 먹어야지.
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